안녕하십니까. 한국미쓰비시전기 마이크로 레이저 담당자 김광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헤더 파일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conversion 화면에서 상단 우측 끝에 파라미터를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이 All Conversion Select와 Header Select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헤더 파일을 활용하시면 자동으로 파라미터를 설정하시고 가공 전 준비 동작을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헤더 파일은 가이드 인식, 신축률 적용 등의 필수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헤더 파일의 최상단에 조명 번호, 가이드 번호의 파라미터 번호를 입력하여서 자동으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다음과 같이 기본 헤더 파일 명령어의 최상단에 조명 번호 오백구십칠, 오백칠십칠 번, 가이드 번호 오백오십이, 오백육십삼 번을 이용하시면 자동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파라미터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공 시작 전 테이블 흡착을 빼고 다시 넣는 코드는 기본 헤더 파일의 엠 이십이 아랫부분에 넣어주셔야 하는데 엠 사십일이 off, 지 공사 곱하기 일 점 오가 대기시간, 엠 사십이 흡착 on입니다. 마지막으로 카메라로 보고 있는 위치에 가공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원본 데이터를 만드셔야 하는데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원하는 좌표를 쭉 적어주시고 헤더 파일에 다음과 같은 코드를 적용해 주신 후 conversion을 해주시면 카메라 위치를 기준으로 원본 데이터에 적어준 위치에 가공할 수 있는 데이터가 형성됩니다. 이것으로 헤더 파일 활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